우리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팔 장 십육 절에서 우리 조금 길긴 하지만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가진 구약 오백칠십사 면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오 년에 여호사밧의 유다의 왕이었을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삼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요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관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들의 장막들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 립나도 배반하였더라. 요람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 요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십이 년에 유다 왕 요람의 아들 아시아가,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로라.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힌지라. 요람 왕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여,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유다 왕 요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더라. 아멘. 자, 이 말씀 가지고 어떤 영향을 주고 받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 솔로몬, 솔로몬 왕 이후에 음, 이스라엘은 두 개의 나라로 분열이 되죠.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입니다. 어, 남유다 왕국을 다스렸던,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남유다 왕국을 다스렸던 어, 두 명의 왕들의 이야기가 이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음, 바로 여호람과 아하시야입니다. 이 여호람은 남유다 왕국의 오 대 왕으로 오늘 본문에 보면 삼십 세의 나이에 왕으로 등극을 해서 팔 년 동안을 통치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이어서 육 대 왕으로 이 여호람의 아들인 아하시야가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 아하시야는 이십이 세 왕에 올라서 고작 일 년을 통치하고 왕좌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두 왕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이 두 왕이 가진 공통점이 있었어요. 우리 십팔 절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죠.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이십칠 절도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자, 십팔 절은 여호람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은 그에 이어서 그의 아들인 왕이 되었던 아하시야 왕에 관한 기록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두 왕 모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왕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이 두 왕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걸 눈여겨봐야 됩니다. 십팔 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가 이스라엘 왕들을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자, 여러분, 여호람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이유가 뭐예요? 그의 아내를 아합의 딸로 맞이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이십칠 절도 보세요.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로라. 자, 여러분, 여호람이, 여호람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아합의 딸을 그의 아내로 맞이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아하시야 역시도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악을 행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악한 왕이었던 아합과 그의 아내인 이사, 이세벨의 악한 영향력이 그 왕들에게 고스란히 전이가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절, 물론 우리가 이 말씀을 해석할 때 여호람과 아하시야의 악한 행동이 모두 그의 아내의 탓이었다라고 해석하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인간이라는 것은 누군가로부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꽃집에 오랫동안 머물게 되면 꽃향기가 배게 되지 않습니까? 담배 냄새가 자욱한 흡연실에 여러분 오랫동안 들어가 보십시오. 그 담배 냄새가 몸에 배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오랜 시간 교제하느냐에 따라서 그 교제하는 사람으로부터 어떤 영향력을 우리는 받게 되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아, 여호람과 아하시야는 아합 가문의 딸들과 결혼을 했고 그들의 악한 영향력을 고스란히 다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주위에 어떤 사람을 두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해요. 우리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을 가까이 두는 것, 여러분, 이건 너무나도 복된 일입니다. 여러분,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파괴적이고 악한 영향을 주는 사람을 옆에 두면 여러분, 그 사람은 그런 인생으로 갈 확률이 많습니다. 반대로 밝고 긍정적이고 선하고 정말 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여러분 가까이 옆에 두셔보세요. 그 좋은 영향력을, 그 선한 영향력을 함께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어요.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져 있는 몸, 그리고 너희들은 그 몸을 이루는 각 지체라고 되어, 라고 얘기했죠. 여러분, 교회를 이와 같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표현했던 이 비유를 통해서 바울이 주고자 했던 메시지는 뭡니까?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게 성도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거기서 한 발짝 더 나가야 됩니다. 교회의 몸이라는 것은, 아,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은 너희는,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각 지체가 너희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의 성도들은 서로에게 영향을 또한 주게 된다라는 거죠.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영향을 받을 뿐만 아니라 각 지체인 너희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유기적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거죠. 여러분, 결국, 결국 좋은 영향력, 좋은 선한 영향력을 많이 주는 사람들이 많은 교회가 좋은 교회고요, 건강한 교회입니다. 반대로 악하고 부정적인 영향력을 주는 성도들이 많은 교회는 나쁜 교회인 거예요. 그 교회가 바로 건강하지 못한 교회인 거죠. 저는 여러분, 목회를 하면서 이 원리를 뼈저리게 느껴요. 뼈저리게 느껴요. 교회 내에 부정적이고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다수가 되면요, 그 교회의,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 교회의 문화를 주도하게 되면요, 그 교회 공동체는 부정적이고 나쁘고 건강하지 못한 교회로 전락합니다. 그러나 교회 내 다수의 성도가 긍정적이고 밝고 강한 믿음을 소유하고 있으면 나쁘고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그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에 의해서 묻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교회는 건강한 교회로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건강한 인격과 깊은 영성을 소유한 사람들에 의해서 주도돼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 주도권 싸움에서 결국은 교회의 미래가 결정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우리 동부사랑의 교회를 바라보면서 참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선하고 아름다운 영향을 미치는 우리 귀한 분들이 여기저기에 계세요. 그리고 교회에 어떤 문제가 일어나거나 나쁜 영향을 끼치려고 하는 사람들의 그 악한 영향을 덮어버리는 거죠. 여러분, 그게 바로 건강한 교회의 특징이에요. 자, 여러분, 이 지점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먼저는 나는 지금 누구에게로부터 어떤 영향력을 받고 있는지를 한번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내 주위에는 대체 어떤 사람들이 나와 함께하고 있는지를 여러분 한번 바라보세요. 내가 보고 따르고 배울 수 있을 만한 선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동역자가 내 주위에 있는가? 여러분, 내 주위에 누구가 있는가를 보면 내 상태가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여러분, 내 주위에 만약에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파괴적인 불신앙의 사람들이 포진되어 있다면 나도 그럴 가능성이 너무나도 농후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금 나는 누구에게 어떤 영향을 받고 있는지를 여러분 돌아봐야 됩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한 가지를 여러분 점검해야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 이제 반대로 나는 지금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또한 점검해야 돼요. 내가 누군가로부터 어떤 영향을 받는지도 바라봐야 되지만 또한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지도 바라봐야 되는 거죠. 여러분, 지금 나 때문에 누군가의 믿음이 성장하고 있고 나 때문에 누군가가 더 깊이 주님을 따르고 있다면 여러분, 나는 지금 선한 청지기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읽었던 한 리더십 책에 제너럴 일렉트릭 그 회사가 있잖아요. 거기에 전 회장이었던 잭 웰치라는 분의 리더십에 관한 글이 있었어요. 참 저의 마음에 와닿습니다. 이 잭 웰치라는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리더가 되기 전에는 자신의 성장이 성공의 전부이다. 그러나 리더가 되면 다른 사람들을 성장하는 게, 성장하게 하는 것이 성공의 전부이다. 여러분, 이 얘기가 뭔 얘기예요? 진짜 리더는 누굽니까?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뛰는 사람이 진짜 리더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성장하게 하는 게 진정한 리더의 성공의 전부라는 거죠. 여러분, 저는 이게 일반적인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생각해요. 영적인 원리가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성장시키려면 그 성장시키려고 하는 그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한 단계 위여야 되지 않겠어요? 그만큼 자신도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원리에서도 마찬가지죠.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더 깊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성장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영적인 리더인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나 때문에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성장하고 있습니까? 선한 영향력을 받고 있나요? 나 때문에 나의 배우자, 나의 부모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있습니까? 나 때문에 직장 동료, 비즈니스 동료들이 선하고 좋은 영향력을 받고 있습니까? 나 때문에 순원들이, 팀원들이 성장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말씀 묵상하다가 우리 교회 한 성도 부부가 떠올랐어요. 이 부부에게는 오랫동안 기도 제목이 있었습니다. 음, 바로 한국에 계신 어머니께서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 어머님의 구원을 놓고 오랫동안 기도를 해오신 거예요. 그런 사이에 어머니께서 이제 미국을 방문하게 되셨어요. 어머님이 미국에 머무시는 동안에 어머님의 구원을 위해서 이 부부가 눈물로 이제 기도하면서 기독교의 참된 모습, 진리를 이제 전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제가 옆에서 봤거든요. 그런데 너무나도 감사한 소식을 들었어요. 이 어머님께서 한국으로 돌아가시기 전에 기독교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너무나도 좋은 기억과 마음을 가지고 돌아가게 되었다라는 이런 좋은 소식을 이제 전해 주셨습니다. 더 감사한 것은 이 성도님이 어머님을 위해서 구원의 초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영접 기도를 함께 드리셨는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받아주셨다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제가 이 소식을 들으면서 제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는데 그 부부가 떠오르는 거예요. 아, 이 부부가 정말 눈물로 기도하면서 어머니에게 진정한 기독교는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 선한 영향력이 그대로 전달된 것 아닙니까? 그리고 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낸 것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바로 진정한 영적인 리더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지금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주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안타깝게도 요람과 아하시야 왕은 아합의 여인들로부터 악한 영향력을 받고 그 받은 악한 영향력을 그들의 백성들, 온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악한 왕, 악한 왕이 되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영원하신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선한 아름다운 복된 영향력을 오늘 이천 년이 지난 우리들에게도 흘려보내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하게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우리는 왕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 왕의 직분을 허락해 주셨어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아름답고 선한 복된 영향력을 누군가에게 흘려보내며 살아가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 동부사랑의교회 모든 성도님들, 저를 포함해서 우리 오늘 한 날 정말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놀라운 역사들을 여러분 우리가 이루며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